코로나 사태로 인한 세수 감소로 지역의 교육재정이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올 하반기 경북교육청 추경 예산이 대폭 삭감된 데 이어서 내년 예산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후 이십이 년 만에 처음 전년도 예산보다 축소 편성됐습니다. 특히 내진 보강과 석면 대체공사 등 학교 시설 예산이 대폭 줄었습니다. 홍석준 기자입니다.
경북교육청이 사조 사천억 원 규모의 내년도 본예산을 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올해 본예산 사조 오천칠백억 원보다 삼 점 칠 퍼센트, 천칠백억 원이 줄었습니다. 교육 예산이 전년도보다 감액된 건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여파가 한창이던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 이십이 년 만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정부 세수가 줄면서 내국세 이십 퍼센트로 고정돼 있는 교육재정 교부금이 경북의 경우 이천칠백억 원 삭감된 게 직격탄이 됐습니다.
이는 우리 교육청뿐만 아니라 전국의 모든 시도 교육청이 동일한 사항입니다. 그나마 우리 교육청은 작년에 적립된 기금이 있어
세입은 줄었는데 돈이 나갈 곳은 오히려 추가됐습니다. 내년부터 무상교육과 무상급식이 고등학교 전체로 확대되면서 관련 예산이 구백억 원 더 책정됐고 감염병 예방 예산도 칠십억 원 이상 늘렸습니다. 이 때문에 내년도 경북 교육 재정은 기존 사업비 삭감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포항 지진 이후 확대된 내진 보강 사업, 석면교실 개선, 환기시설 확충 등 학교시설 보강 사업비만 올해보다 천사백억 원이 감액됐고 업무 추진비와 여비도 삼십팔억 원 줄었습니다. 그래도 부족한 예산은 지난해 조성한 재정 안정화 기금에서 천백억 원을 가져와 메웠습니다.
전년도 재정 분석을 통해서 사업에 대한 전면 재분석을 해서 사업비를 조정을 했습니다. 본청 각 부서에서나 교육, 직속기관 교육청에서 원하는 교육 사업을 다 편성을 못했던 데 비해서 조금 아쉬운 면이 좀 있습니다.
경북교육청은 내년 하반기에 삭감됐던 교부금이 일부 증액될 여지가 있고 재정 안정화 기금도 천억 원 이상 남은 만큼 내후년부터는 꽉 막힌 교육재정에 숨통이 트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MBC NEWS 홍석준입니다.